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도 찾아온 메이저리그 이정후 특집입니다. 요즘 출루 머신이라는 별명이 딱 어울리는 선수가 있죠. 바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입니다. 그가 또 한 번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야구가 아닙니다. 미국 해설진이 탄식을 내뱉은 바로 그 순간, 이정후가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구 호. 그리고 곧바로 십 호 홈런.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루타까지 장렬한 오늘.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부진. 이제는 없다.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린 이정후의 미친 타격쇼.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월 이십구일 한국 시간 디트로이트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의 시리즈 삼 차전, 그 속에서 펼쳐진 이정후 선수의 놀라운 활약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회 초 이 사 일 루, 클러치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 상대는 디트로이트의 유망주, 우완 투수 잭슨 조브였습니다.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는 그는 구십오 마일 강속구와 커브, 체인지업을 적절히 섞는 영리한 투수인데요. 첫 공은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구십오 마일 패스트볼. 이정후는 침착하게 타이밍을 재며 투수를 응시했습니다. 두 번째 공은 역시 강하게 휘두르며 파울. 불리한 카운트에 몰렸지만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공은 바깥쪽 높은 커브. 이정후는 날카로운 선구 안으로 가볍게 흘려보내며 볼을 골라냅니다. 이후 몸쪽 빠른 공을 또 한 번 파울로 만들어낸 뒤 결정적인 오 구째 체인지업을 정확히 포착했지만 타구는 아쉽게도 우익수 정면 아웃. 비록 출루에 실패했지만 이정후의 타격 집중력과 공을 끝까지 보는 능력은 돋보였습니다. 조브에게는 긴장감을 안겨주는 타석이었죠. 선두타자 엘리엇 라모스의 안타로 주자 일 루 상황. 하지만 삼 번 플로레스의 병살타로 흐름이 끊기고 이정후는 주자 없는 상황에서 다시 조브를 상대합니다.
이번에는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더 등 변화구 위주의 승부. 이정후는 낮은 체인지업 두 개를 완벽히 골라내며 유리한 볼카운트를 만들어갑니다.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맞췄지만 파울. 계속된 커브도 파울로 만들어내며 끈질기게 물고 늘어집니다. 결국 다섯 번째 공, 몸쪽 강속구를 당겨쳤지만 땅볼 아웃. 쉽게 물러나지 않는 이정후의 타석은 단순한 아웃 그 이상의 인상을 남깁니다. 팀 내 중심 타자로서 투수의 전략을 무력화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여전히 마운드에 있는 조브와 세 번째 승부. 이번에는 초구부터 배트를 휘두르며 과감히 승부에 나섭니다. 커브를 정확히 포착해 강하게 우익수 쪽으로 타구를 날렸지만 또다시 아쉽게 우익수 정면. 중계진조차 조금만 옆으로 갔더라면 이루타도 가능했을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이쯤 되면 조브와 이정후의 승부는 승자 없는 대결처럼 보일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이정후가 맞이한 네 번째 타석. 마운드에는 좌타자 킬러로 이름난 타일러 홀튼이 올라옵니다. 이정후를 잡기 위한 필승 카드. 하지만 이번에도 그 결과는 달랐습니다. 첫 공은 바깥쪽으로 크게 벗어난 싱커. 이정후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공, 스트라이크 존에서 한참 벗어난 공이었지만 심판은 스트라이크 판정. 이정후는 당황한 듯 주심을 바라보지만 곧 침착하게 다시 집중합니다. 세 번째 공은 스위퍼, 네 번째 공은 존 가장자리에 걸치는 싱커. 이번엔 볼 판정. 심판의 판정 일관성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는 보상 판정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죠. 결국 볼카운트 삼 대 일, 다섯 번째 공 역시 침착하게 골라낸 이정후는 볼넷으로 출루하며 아홉 경기 연속 출루에 성공합니다. 비록 안타는 없었지만 삼 타석 연속 정면 타구 플러스 볼넷 하나, 투수에게는 악몽 같은 집중력을 보여주며 팀 타선을 이끈 중심 역할을 다시금 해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가장 큰 적은 상대 투수가 아니라 팀 동료 플로레스였습니다. 삼 회 초 무사 일 루에서 병살타, 칠 회 초 무사 일 루에서도 또 병살타. 두 차례나 득점권 찬스를 지운 장본인이었죠. 결국 이정후는 득점 기회를 한 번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밥상을 두 번이나 차버렸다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경기는 샌프란시스코가 삼 대 사로 역전패를 당하며 아쉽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정후의 존재감은 결과와 상관없이 빛났습니다. 아홉 경기 연속 출루, 좌완 킬러를 두 번 상대해 모두 승리, 그리고 변화구와 빠른 공을 가리지 않는 타격 완성도까지. 그는 이제 하루를 쉬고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원정 십 연전에 나섭니다. 이제 팬들은 단순한 출루를 넘어서 장타, 득점, 팀 승리까지 이끌어낼 이정후의 다음 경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아웃, 아까운 타구, 불운한 흐름 속에서도 이정후는 자신의 싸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한 멘탈, 끈질긴 타석, 그리고 한결같은 집중력. 이정후라는 선수의 진정한 가치는 안타가 없어도 드러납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어떤 장면이 펼쳐질까요? 지금의 출루 본능이 타점 본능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상, 오늘도 한편의 드라마 같은 경기 속에서 자신의 이름을 다시 새긴 이정후 선수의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정후의 다음 경기 리뷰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